아니요. 어부 아버지 해녀 어머니께 물려받은 제주의 참맛집.
제주 새우럭조림 옥돔구이 남품밥 제주 꿀사람 미역국 왕새우튀김. 그럼 요거로 주세요.
튀김까지 하자.
네.
네.
고맙습니다.
와, 이 밥이
고맙습니다.
아우, 너무 맛있게 보입니다.
독특하다. 우와.
와.
자, 새우찌개 이게 제주다음에 옥돔구이.
조림밥. 이 우럭하고 새우 전복.
잠시만요.
아이고.
기본찬 좀 깔게요. 잠깐만요. 요거는 두부예요?
순두부예요.
순두부. 네, 잠깐만요. 요거
미역국.
네.
해물 냄새가 난다. 손 넣고. 이거 그릇도 좋다.
야, 톱밥 좋네. 우리 진정성 중심으로.
옛날 어릴 때 먹던 미역국 맛이 납니다.
그래요? 밥 더 드세요. 밥그릇 봐봐, 이거. 우와.
아, 내가 이 잡채를 좋아하는데 잡채에 톱밥을 같이 한번.
주 메뉴 드세요, 주 메뉴.
잠깐만요. 어우, 살이 탱글탱글하네.
한 마리 한 마리 먹자고요. 이게 우럭.
우럭. 자, 전복.
인기 있는 이유가 다 있죠. 시래기도 들어있네.
요 김치.
아, 여기.
양념된 시래기가 너무 맛있어.
노물에 우럭살 골라가지고 시래기 올영 맛있게 듭서. <laughs> 제주말이 되나?
노후가 좋다. 아우.
<laughs> 여기 적혀 있어. 도깨튀김 조림국물에 찍어 먹어동 보면 꿀맛이오구다. 일거우다. 제주술도 혼장 고치 허먼 영보다 좋을 수 어서마슴.
좋네.
괜찮았어요?
네.
잘했죠? 아우.
맛있게 드세요. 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
한잔 먹자고.
아유.
우와, 옥돔 한 마리를 들었네.
통으로 옥돔이에요. 옥돔을 이렇게 튀겼는데 이걸 봐봐요. 이야.
그걸 다 먹으려고요?
아니, 이거 하나 찍어가지고.
맛있게 드세요. 고집돌 우럭.
아우, 아우, 고집돌 우럭.
정말 맛있어요. 특히 이 국물 미역국이 너무 맛있어요. 새우, 두부, 이렇게 또 특이한 게 새우. 직선 새우에 좀 소라에 받쳤네.